또 격투 전문 전망을 했던 게 둘이 서로 싫어하기 때문에.
자, 로우 킥! 아, 이건 로우 블로우였군요.
그렇죠, 그렇죠. 예, 의도치 않은 로우 블로우입니다.
그렇습니다. 이거는 글쎄요.
의도치 않았겠죠? 그렇죠.
강하게 강타가 됐습니다.
조금 마음이 좀 걸립니다.
네.
글쎄요.
글쎄요. 지금 충격이 좀 있을 것 같은데요.
그러니까 두 선수가 동선이 분당에서 뭐 강남 쪽 다니다가, 아, 그렇죠. 말하네요.
자, 지금 이 관중석에서 목소리가 대단합니다.
예.
아, 이번에. 아, 이건 아니에요, 김대영 선수. 네.
저렇게 심판은 저러면 안 되죠.
자, 지금은 어떤 상황인 거예요? 안면에 지금 정타가 들어간 거 아닙니까?
아, 지금 또 하체 부분을 맞았다고 지금, 예, 또 로우 블로우 맞았다고 지금 그러는 거거든요.
그렇죠. 다시 로우 블로우죠. 심판들도 사실 운동 선배거든요. 네, 심판들한테 저렇게 하는 건 조금 안타까운 상황입니다.
그럼요, 네.
저분의 또 학교 선배입니다.
아, 그러세요?
아, 그렇군요. 그러니까 사실 또, 예, 그렇죠.
네. 자, 여기서 지금, 아, 그렇군요.
이게 또 기분 나쁠 수는 있겠습니다.
로우 킥이,
근데 사실 상대가 의도는 아니라고 이렇게 또 보시겠고요.
네.
예, 물론 이거는 좀 아니죠.
로우 킥이 지금, 그래, 이건 아니에요, 김대영 선수.
예, 심판도 지금 사실 운동을 가르치는 분이 선배거든요.
네. 근데, 뭐, 저희들은 뭐 워낙.